예배 마치고 한번 보시면 앞에 다양한 과일뿐만 아니라 채소도 있고요. 심지어는 울릉도 엿도 있어요. 잘 안 보이시죠? 다양한 하나님이 직접 주신 건 아니지만 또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을 직접 만들진 않았겠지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이 기쁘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감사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한자어입니다. 뜻을 풀어보면 고마움을 느끼다 또는 고마움을 사례하다라는 뜻이 감사라고 하는 우리의 말입니다. 하지만 당시 언어였던 지금의 그리스어의 모체가 되는 헬라어, 고전 헬라어라고도 부르는데 그 단어의 뜻에서 감사는 조금 달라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는데 하나는 매우 또는 특별히라고 하는 단어와 또 하나는 은혜라고 하는 단어예요. 특별한 은혜라는 뜻이기도 하고 또 은혜가 풍성한, 뭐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은혜가 넘친다라고 하는 뜻이 감사예요. 그러면 무슨 은혜가 특별하게 많고 무슨 은혜가 넘쳐서 감사가 됐을까요? 이 단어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단어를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라고 하는 아들처럼 키웠던 그런 믿음의 후배이기도 한데, 이 디모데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에베소서의 에베소 교회로 보냅니다. 첫 에베소 교회에 부임하는 목사가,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가 교회의 담임으로 처음 부임하게 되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나중에는 다 소아시아에 있던 교회들을 다 목회자들을 파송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에베소 교회가 되고, 그 첫 번째 목사라고 할 수 있는 담임 목사가 디모데가 되는데, 디모데는 특별히 그 나이가 조금 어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의 연소함을, 나이가 어림을 무시하지 말라라고까지 말씀을 할 정도로 중요한 것은 그의 삶이죠. 믿음의 삶을 믿고 디모데를 보냈으니까요. 그런데 에베소는 소아시아 교회가 다 그렇긴 하지만 에베소는 특별히 물류, 이 문화가 직접 많이 다른 지역과 더불어서 많이 혼합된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문화가 많았어요. 언어뿐만 아니라 삶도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다양한 문화가 많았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쉽지 않죠.
예를 들면 어느 교회 갔더니 김치가 어떤 분들은 경상도 김치가 맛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전라도식 김치가 맛있다라는 분이 있어요. 내가 먹고 자란 게 맛있어요. 예? 내가 어머니로부터 먹고 자란 게 제일 맛있어요. 경상도건 전라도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릴 적부터 먹었던 김치가 사실은 제일 맛있어요. 근데 교회는 한 번은 경상도식 김치, 내년엔 전라도식 김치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교회 주방을 맡으신 분이 최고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냥 우리는 이분의 입맛에 맞춰진 거예요. 특별히 저희 교회는 교회 김장은 하지 않아요. 교회 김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식탁을 맡으신 분들, 봉사하시는 분들이 각자가 김치를 갖고 오세요. 그래서 다양한 김치를 맛볼 수 있어요. 이것도 또 감사한 것 같아요. 각자 나름대로 내 입맛하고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다양한 김치를 맛볼 수 있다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음식만 해도 그런데요. 내 뜻, 내 생각, 이것이 하나로 맞춰진다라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교회를 계속 살펴보면서 에베소 교회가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될 것은 하나됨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 위해서는 내 생각, 내 주장을 조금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나보다 못한 이들을 세워줘야 돼요. 다 똑똑한 사람만 교회에 있으면 안 되죠. 키가 다 큰 사람만 있으면 안 되지 않아요? 다양한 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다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 키가 크든 키가 작든 뭐 날씬하든 뭐 몸집이 있든 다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 각자의 소중하신 분들이 하나가 되려면 조금 내 생각이나 주장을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교회가 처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다루면서 어떻게 교회가 세워져야 할까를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특히 이 말씀은 거짓 교사라고 소개되는 유대인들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면 거룩해지느냐라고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교회를 흔들려고 해요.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려면 뭐 율법을 지킨다든지 뭐 절기를 지키거나 아니면 할례를 행하거나 또 아브라함 혈통이 되거나 이런 것들을 주장해 왔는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좀 이상해요. 좀 다른, 어쩌면 이방인들에게 적합한 내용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렇게 해야 거룩해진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내용은 3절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룩해지려면 결혼하지 마라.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 생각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금욕주의적인 생각, 나를 절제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끊어내는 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착각이자 유혹이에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아담을 먼저 만드셨어요. 남자죠. 아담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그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 그의 갈비뼈를 취해서 누굴 만들었죠? 우리 주일학교 알까? 누굴 만들었지? 그렇지. 아우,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미안하네. 감이라도 하나 줄까? 하와를 만들었어요. 여자죠. 근데 이 여자를 만든 것이 갈비뼈가 많은데 그 갈비뼈 중에서 왜 하나만 만들었을까요? 갈비뼈가 하나밖에 없으면 하나를 빼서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가 아니잖아요. 있는 거 다 빼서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왜 하나만 만들었을까요? 아내는 한 사람이면 된다는 거예요. 남편이 한 사람이니까 아내는 한 사람이면 된다라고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두 개를 뽑아도 되지 않아요? 세 개도 뽑아도 되고요. 근데 아내는, 한 남편에게 아내는 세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필요한 건데 이 한 사람이 남자는 흙으로 만들고 여자는 뼈 중에 뼈, 갈비뼈로 만들었으니까요. 떼어낼 수 없는 거예요. 내 몸의 한 부분이라는 거죠. 내 몸의 한 부분으로 만들어진 아내니까 소중히 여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둘을 그냥 만들어서 남자 여자만 만드셨어요? 아니죠. 부부로 만드셨어요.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행복하게 행복하게 서로를 존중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결혼하지 않아야 된다. 결혼하지 않아야 거룩해진다 라고 현혹하는 거예요. 마치 절제하고 금욕하면 거룩해진다라는 식으로 말하는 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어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두 번째는 음식에 관한 부분이에요. 아마 고기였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하는데요. 어떠한 고기였는지는 알 수 없어요. 고린도서에 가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정육점인데 이 정육점에 고기를 이렇게 걸어놔요. 보여주기 위해서 이 고기 좀 주세요. 그러면 그 고기를 잘라서 주는 거예요. 미리 잘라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걸어놨는데 문제는 우상에게 바친 고기가 있어요. 우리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오래전에 제사를 드리신 분들은 제사상에 올라가는 과일이나 음식들을 이렇게 올릴 때 뭐 한두 개씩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 뭘 올리겠어요? 먹다 남은 거 올리겠어요? 아니면 싸고 모양이 좀 떨어지는 이런 거 올리겠어요? 아니면 보기에도 좋고 맛있는 것을 올리겠어요?
뻔한 얘기죠. 당연히 좋은 거 올리지 않을까요? 뭐 하나에 5,000원, 하나에 10,000원이라도. 근데 문제는 이걸 드시겠냐 말이에요. 드실 수 있으면 비싸도 내가 올리죠. 예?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 조상을 위해서, 아, 이거 못 해주겠어요? 당연히 해드릴 수 있는데 안 되는 겁니다. 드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의미 없다는 거죠. 그들이 먹을 수 있으면 얼마든지 더 좋은 곳으로 해야죠. 드실 수 없어요. 그런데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는 좋아야 돼요. 좋아야 됩니다. 근데 우상에게 바치면 우상이 먹어요? 당연히 못 먹죠. 그러니까 우상에게 바쳤다가 뒤로 빼내요. 뒤로 빼내면 이 좋은 고기가 싸진 게 아니라 비싸져요. 왜? 우상에게 바쳤으니까 라고 하는 프리미엄이 붙어요. 더 비싸져요. 이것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만 찾는 사람. 마치 우상에게 바쳤던 걸 먹으면 내가 뭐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뭐 신비한 능력이 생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꾸며내서 우상에게 바쳤던 것을 뒤로 빼내서 더 비싸게 구입하고 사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문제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다 고기인데, 다 걸어놓은 고기들인데 이 고기는 우상에게 바쳤소 라고 밝히지 않는 한 이걸 어떻게 알고 먹겠어요? 아, 저 고기 좀 좋아 보이는데 저 고기 좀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누군가가 사도 바울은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를 좋아한다더라 라고 하는 말이 들리니까 사도 바울이 그러면 나는 고기를 먹지 않겠다, 그런 의심을 산다면 차라리 나는 고기를 먹지 않겠다. 우리가 김치를 먹지 않겠다는 거와 똑같아요. 예? 고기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지 뭐 고기 안 먹어도 되지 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뭐 김치라든지 밥이라든지 이건 꼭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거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 복음을 위해서 자기는 그렇게까지 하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야기했어요. 그것은 우상에게 바쳤던 거니까 그래요. 이것은 무슨 고기인지는 알 수 없어요. 어떤 특정한 고기일지 모르겠어요. 돼지고기가 됐던 무슨 고기가 됐던 모르겠지만 이 고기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이 음식은 먹지 마라. 그래야 거룩해진다 라고 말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2027년 2월 달에 보신탕이라고 하는 강아지, 개로 만든 음식이에요. 이 음식을 이제는 먹을 수 없어요. 만들어서 팔 수도 없어요. 이제 불법이 된답니다. 2027년 2월에 이미 결정은 다 났어요.
과거에 저도 이제 뭐 시골에 산 건 아닌데도 가끔씩 그 외갓집이 저기 전곡 쪽에 외갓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간혹 갈 때면 이게 삼촌들 때 외삼촌 따라가고 막 들판에서 뛰어놀고 하다 보면 산에서 막 개소리가 들려요. 깨갱 깨갱 하는 소리가 들리면 가마떼기 두루 감아가지고 나무에 걸어놓고 하여튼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들을 뭐 그걸로 막 잔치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게 크게 문제가 되거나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큰일 날 일이죠. 예? 동물보호단체에서 신고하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하지 말자는 거예요. 시대가 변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뭐 누구도 문제 삼지 않았는데 지금은 문제가 될 소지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만 먹어야 된다. 글쎄 모르겠어요. 뭐 수술하고 나면 의사들도 좀 드십시오라고 권하시는 의사도 있는데 이제는 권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요? 꼭 이것만 먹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덕을 세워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사역할 때 어느 교회 저기 방배동 쪽에서 제가 전도사 사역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목사님이 광고를 하셨어요. 몸보신 시켜드린다고. 이번 주에 목요일 날 저녁에 오시면 교회가 몸보신 시켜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저는 뭔가 삼계탕도 입고 있으니까 그랬더니 대대적으로 교회가 그 탕을 만드시더라고. 잘 만드시는 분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교회가 광고하고 저녁에 그걸로 성도들 대접한다고 했어요. 그게 벌써 한 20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아요. 제가 30대 초반에 있었던 일이니까 거반 20년이 넘었죠. 20년이 훌쩍 넘었는데 그때도 강아지를 안고 오시는 분이 있어요. 교회는 못 들어가고 교회 오실 때면, 그냥 교회 오실 때면 조그마한 강아지를 이렇게 안고 오시는 분들이 있었을 때예요. 그분들이 볼 때 무슨 생각이 들까요? 그냥 광고하지 말고 조용히 드시든가, 예? 몇 분만 그냥 좀 드셨으면 그걸 대대적으로 교회에서 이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을 그때도 했어요. 20년이 훌쩍 넘은 시간인데도 그거는 좀 그랬어요. 그러니까 혹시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노회 갈 때도 이거 좋아하시는 목사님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자기들끼리 조용히 가서 드세요. 아직은 불법이 아니니까 난 이거 꼭 먹어야겠다 그러면 가서 드세요. 그 광고하고 그러지 마시고 믿음의 덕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 그래서 막 혐오스럽게 이걸 먹는 사람들은 막 잔인하고 막 그럴 필요는 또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불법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믿음의 좀 덕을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그런 말씀을 합니다. 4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은 좋은 것이다. 우리가 악용해서 문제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셨기에 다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다 좋은 것이다. 문제는 이 좋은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거룩하게 된다라고 하는 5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이 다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말씀은 거룩하게 된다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깨끗하게 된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받으면 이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라고 한 이것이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좋은 것이 된다라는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비유적으로 7개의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3장에 있는데 그 마지막 비유가 그물의 비유예요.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는 것, 제자들은 잘 알고 있어요. 그물을 던졌어요. 그러면 한 마리를 잡겠다는 게 아니라 많은 물고기를 잡겠다는 건데, 이 갈릴리 호수 민물입니다. 이 민물에는 유대인들은 먹어서 안 되는 물고기가 있어요. 손에 잡아도 안 되는 물고기를 부정한 물고기라고 불렀어요. 반대는 정결한 물고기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정결한 물고기는 비늘이 있어요. 비늘이 있는 물고기인데 부정한 물고기는 우리가 잘 아는 메기, 미꾸라지 같은 비늘이 없는 물고기는 부정한 물고기로 정해놨어요. 그래서 민물이니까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을 때 그 안에는 다 정결한 물고기만 잡히는 게 아니라 간혹 부정한 물고기가 그 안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정결한 물고기는 취해서 물건을 팔거나 먹으면 되고, 부정한 물고기는 다시 바다에 물에다가 던져놓으면 돼요. 근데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좋은 것은 따로 취하고 못된 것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라고 돼 있어요. 아니, 물고기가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눌러보면 싱싱한 거, 갓 잡았으니까 싱싱하고 좋은 거, 병에 걸리지 않았거나 그러면 좋은 물고기예요. 그러면 나쁜 물고기 그러면 싱싱하지 않거나 죽었거나 이런 물고기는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못됐대요. 못됐대요, 물고기가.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웃었어요. 물고기가 못돼요?
아니, 어떤 물고기가 못된 물고기가 있어요? 승질부리나? 예? 나 잡아가면 안 돼! 그리고 화를 내나? 못되다 그런 게 무슨 뜻이지? 라고 살폈더니 합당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지 않대요. 그러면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을 무시하고 거역할 때, 하나님을 모욕할 때 하나님이 합당하지 않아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믿음의 길을 걸어요. 잘 믿어요. 근데 이 믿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칭찬할 만해야 돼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믿음을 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실 때 칭찬할 만한 믿음이어야 진짜 믿음이지, 사람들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의 인정이 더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식사할 때 기도하죠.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만드신 분의 수고로 우리가 이 음식을 맛있게 먹습니다. 이 음식을 먹고 힘을 얻게 해주시고 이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지, 그냥 음식을 잘 먹겠습니다 라고만 기도한다는 것은 그냥 먹는 데 집중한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뭐 막 길게 한다, 짧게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감사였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 음식을 먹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이 음식을 먹을 때 감사함으로 먹고 특별히 준비하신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복을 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기쁨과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기도로 받는다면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믿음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어요. 우리가 잘못 사용하니까 문제가 되겠죠. 잘 사용함으로, 또 기쁨과 은혜와 감사함으로 사용함으로 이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받는다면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귀하게 사용하게 도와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5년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어서 한 달 남았는데, 처음에 가졌던 마음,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했던 마음이 얼마나 실천되어 있는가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특별히 감사라고 하는 단어 말씀을 드려서 이 감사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게 이루어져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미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구원의 은혜, 이 은혜로 인한 감사예요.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그냥 형식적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수치와 모욕을 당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끝까지 풍성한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